역대급 걸크러쉬로 꼽히는 헐리우드 스타 스칼렛 요한슨이 처음으로 한국을 찾고 2박 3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극비리에 출국을 했죠. 팬들의 환호 속에 이처럼 한국 땅을 밟은 역대급 내한 스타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소식 준비했습니다. 이어서 만나보시죠. 영화 어벤져스 시리즈에서 블랙 위도우 역을 맡아 여성 히어로 캐릭터의 새로운 장을 연 스칼렛 요한슨. 공각기동대에서 엘리트 특수부대를 이끄는 메이저 캐릭터를 맡아 한국을 찾았습니다.
Hello. Wow. <laughs> Naughty press, naughty press. Thank you so much for having us. This is my first time in Korea. I've always wanted to come to Korea, so I'm very excited to be here. And I'm really happy to be here with a film that I'm incredibly proud of. It's been quite a journey from start to finish. And finally being able to present this film to you is really, it's very, very exciting. So I hope you're as passionate about this film as we were making it.
레드카펫 이벤트에서 한국 팬들을 향한 뜨거운 애정을 드러낸 스칼렛 요한슨. 사인과 셀카 등 다양한 추억을 선물했는데요.
It was extremely wonderful walking the red carpet for the first time. Everybody's been so lovely and warm and welcoming. I've actually always wanted to come to Korea. I'm hoping to come back here as a tourist someday, not <laughs> just working.
또한 지난해 12월 영화 패신저스 홍보차 내한했던 제니퍼 로렌스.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것은 물론 악수하고 사인을 건네는 등 특급 팬 서비스를 선보였는데요.
Korea, you have been our favorite stop on this whole tour. You have been so welcoming and excited, and we're so happy to be here, and we can't wait for you to see the movie.
한복을 입은 곰인형을 선물받고 무척이나 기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I was going to say this bear is beautiful, and it's made with love, and I appreciate it. Thank you so much.
지난해 11월 영화 잭 리처 네버 고백 홍보차 또 한 번 한국을 찾았던 친절한 톰 아저씨 톰 크루즈. 무려 8번째 내한이었는데요.
First of all, I want to thank you all for being here today. It's such a privilege for me to be here and to see you all, and so thank you very much. I had a really warm welcome at the airport this morning, and it was wonderful to see all those people, and I just...
톰 크루즈의 한국 방문하면 단연 친절한 레드카펫 이벤트를 빼놓을 수 없죠.
약 1시간 40분 동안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낸 톰 크루즈는 K스타 카메라를 향한 반가운 인사 역시 잊지 않았습니다.
Hello, how are you?
Okay, these are simple questions. Okay, what's it like to be back in Korea after a year?
Yeah, it's wonderful. It's absolutely wonderful. The weather's beautiful. The leaves, it's a perfect day, actually, because the temperature is perfect and the color of the leaves are just exploding in color. And to be here with all the fans, <laughs> it's just really how I feel. It's just so warm, such a warm welcome.
톰 크루즈처럼 한국을 사랑한 내한 스타들, 이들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곳은 바로 공항인데요. 2015년 4월 어벤져스 2의 히어로들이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을 통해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입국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경호원의 움직임이 바빠졌고 그들이 만든 바리게이트 사이로 드디어 크리스 에반스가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죽 점퍼에 모자를 거꾸로 쓴 크리스 에반스는 팬들에게 손인사를 전한 채 곧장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이어 마크 러팔로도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시나 블랙 재킷에 모자를 쓴 그는 카메라를 향해 V 포즈를 해주는가 하면 사인과 악수로 공항을 찾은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이들의 도착 몇 시간 후 김포공항에서는 전용기를 타고 한국을 찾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역시나 어두운 계열의 의상을 선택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그는 팬들을 보자마자 장난스레 미소를 지으며 준비해온 펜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한 명 한 명 미소와 함께 사인을 선물했는데요.
Hello, fans.
팬들의 눈을 하나하나 맞추며 웃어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Very happy to be back.
한동안 팬들의 사인 요청에 응한 그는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향해 V 포즈를 취해준 뒤 공항을 빠져나갔습니다. 2014년 3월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한 미란다 커. 국내에서는 미란이란 애칭도 얻을 만큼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미란다 커가 등장하자 팬들의 환호와 취재 열기가 굉장했습니다. 팬들에게 인사를 잊지 않는 미란다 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날 미란다 커는 흰 셔츠와 스키니 바지로 늘씬하면서도 글래머러스한 몸매를 강조했습니다. 2009년 한국에 방문한 머라이어 캐리. 6년 만에 다시 한국 땅을 밟은 그녀의 등장에 인천공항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머라이어 캐리의 모습을 조금이라도 더 보고 싶은 팬들과 그녀의 입국 장면을 담고자 하는 취재진의 열기로 공항은 그야말로 마비 상태가 됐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머라이어 캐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한마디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팬들과 취재진에 둘러싸여 공항을 나서기조차 힘들었던 머라이어 캐리. 비욘세의 입국 모습 역시 머라이어 캐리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가까이에서 보길 원하는 팬들과 그녀를 카메라에 담으려는 취재진, 그리고 그러한 취재진을 제지하려는 경호원 사이에서 마찰이 일기도 했습니다. 비욘세는 한 발도 내딛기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 경호원들에게 둘러싸여 겨우 입국장을 빠져나갔습니다. 2008년도에 방한했던 키아누 리브스는 입국부터 팬들과 취재진을 따돌려 007 내한 작전을 펼쳤습니다. 키아누 리브스의 생애 첫 한국 방문을 담으려던 생방송 스타뉴스 제작진은 키아누 리브스가 탄 차를 뒤쫓았고 그가 탄 것으로 추정되는 차량에 접근했지만 결국 키아누 리브스의 모습을 담는 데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2010년 내한한 카니에 웨스트의 모습은 단독으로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첫 내한에도 불구하고 일정을 극비리에 붙였던 카니에 웨스트. 블랙 정장을 입고 입국장에 들어선 그는 자신을 알아본 팬들에게 친절하게 인사를 건네며 공항을 떠났는데요. 아수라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몰리거나 혹은 아예 입국 일정을 극비에 붙여 조용히 내한했던 해외 스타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한국을 찾는 헐리우드 스타들이 늘면서 그들의 입국 현장에는 프레스 라인이 생겼고 많은 팬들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입국 팬 서비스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2015년 초 첫 내한한 러셀 크로우는 야구 점퍼에 청바지 차림으로 공항에 들어서 특유의 편안함과 푸근한 미소로 한국 팬들과 만났는데요. 사인과 셀카, 귀여운 V 포즈까지 팬들을 향한 그의 특급 팬 서비스는 멈출 줄 몰랐죠. 친절한 빵 아저씨로 통하는 브래드 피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첫 내한 등 이들의 등장은 공항을 들썩이게 하기 충분했는데요. 한국 사랑이 남다른 해외 스타들의 방한에 대한민국 전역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